레아를 돌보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말씀입니다. 야곱이 외삼촌 라반에게 속아 라헬 대신 레아와 결혼하게 되면서 생긴 야곱과 레아, 라헬의 이 비극적인 결혼 생활의 시작을 다루는 본문입니다. 저는 오늘 이 이야기를 레아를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레아의 인생은 참 파란만장한데 여러 면에서 저의 이야기와 비슷하기도 하고 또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해서 이 시간 그녀의 삶을 나누면서 저의 신앙 고백을 대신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창세기에서 만나는 위대한 믿음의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 가정들의 공통된 특징은 모두 엮이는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이게 알게 해줍니까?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아무리 믿음의 가정이라 할지라도 인간의 죄성으로 인해서 어떤 가정도 완벽한 가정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합니다. 야곱이 결혼해서 갖게 되는 엮이는 가정은 저희 친정 가정과 참 많이 여러모로 닮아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친정집이 조금 더 복잡합니다. 그래서 저는 야곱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레아와 이 라헬의 눈물, 또 야곱의 고통, 또 그 자녀들의 아픔들이 남 이야기 같지 않고 잘 이해가 됩니다. 제가 오늘 살펴볼 레아는 슬픈 희망을 가진 여인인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그녀가 가질 수 없는 것, 그것을 갖고자 애쓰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레아가 처음 성경에 등장하는 구절은 29장 16절에서 17절인데요. 16절에 보면 라반에게 두 딸이 있는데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둘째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라헬과 비교하면서 등장합니다. 히브리어로 보면 라헬은 그냥 몸짱, 얼굴짱 이런 표현이고요. 레아에게 쓰이는 시력이 약하다 이 표현은 여러 가지 의미가 들어있는데 어떤 학자들은 뭐예요? 눈에 총기가 없다. 또 우리 새번역 성경에는 눈매가 부드럽다. 또 어떤 분들은 레아의 시력에 문제가 있었을 것이다. 혹은 눈에 장애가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29장 1절을 보면 처음에 야곱과 라헬이 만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라헬이 목동으로 물을 먹이러 옵니다. 보통 가장 집에서 힘든 일은 누가 합니까? 큰 딸이 하죠. 그런데 이 집에서는 라헬이 하고 있고, 또 이제 모세의 예를 봐도 모세의 아내 십보라가 목동이었잖아요. 근데 그 딸 많은 집안의 첫째 딸이었어요. 그러니까 첫째가 하는 게 맞는데 지금 뭔가 라헬이 한다는 것은 레아의 눈에 뭔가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이제 보기도 합니다. 사시지 않았을까 추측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레아는 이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라헬은 계속 우리말로 번역하면 이런 거죠. 아, 라헬 정말 얼굴도 예쁘고 몸도 예쁘고 기가 막혀. 그 언니는? 그랬더니 그 언니?
눈만 커. <laughs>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 <laughs> 그러면 그것은 예쁘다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그런 식의 대조로 그래서 레아를 폄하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정말로 뭐예요? 레아가 장애가 있었다면 그의 아버지가 라반을 속여서 결혼시키려고 했던 이유가 조금은 우리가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어쨌든 레아는 아이 때부터 뭔가 외모를 가지고 여동생과 비교가 되었고 아버지에게는 뭔가 처리해야 될 골칫거리 같은 여인이지 않았을까. 그래서 깊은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 여인이지 않았을까를 추측할 수 있습니다. 23절에 보면 레아는 야곱과 라헬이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겠죠. 7년 동안 야곱이 미친 듯이 일을 했어요. 그것을 알면서도 아버지의 권유대로 야곱의 신방에 들어갑니다. 너무 갑작스럽게 아버지가 끌고 간 것인지 아니면 사전에 모의가 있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녀가 공범이라는 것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방에 들어가서도 계속 라헬인 척 했기 때문이죠. 왜 그녀가 그런 선택을 했을까? 몰래 야곱을 짝사랑해서인지 아니면 아버지의 짐을 덜어주고 싶어서인지 또 라헬처럼 되고 싶어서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지만 분명한 것은 어쨌든 그녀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선택을 했다는 것입니다. 살아보니까 우리 결혼은 정말 서로를 사랑하고 <laughs> 존중하면서 해도 어려운 것이 결혼 생활이잖아요. 근데 오늘날도 이렇게 도피처럼 결혼하시는 분들, 또 동정심에 또 돈이 많아 보여서 저 사람이 나에게 잘해줄 것 같아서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결혼을 하면서 그걸로 인해서 엄청난 비극을 당하는 결혼 생활을 우리가 많이 봅니다. 그런데 레아 당신은 정말로 여자 팔자는 두레박 팔자라는 <laughs> 말이 맞을 만큼 모든 정권이 남자에게 있는 안전한 가부장제 시대잖아요. 남편 잘못 만나면 끝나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그 시대에 그녀가 남편을 속여서 그 남편을 얻으려고 했다. 이것은 그녀의 운명이 쉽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에 어떤 예고처럼 들리기도 하죠. 예상대로 그녀의 결혼은 그녀에게 큰 아픔을 가져다 줍니다. 다음 날 야곱은 눈 뜨자마자 어쩝니까? 아연 질색합니다. 그리고 당장 야곱은 라반에게 달려가서 왜 저 여자가 내 방에 있냐라고 이렇게 거칠게 항의합니다. 어찌하여 이같이 행하였나이까? 이 말은 하나님 행하였습니까? 이 말은 하나님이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을 강하게 질책할 때 했던 표현이에요. 너는 왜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했느냐라는 표현이거든요. 근데 이 표현을 여기 본문에 썼다는 것은 그날 야곱이 얼마나 강하게 아버지와 다퉜는지를 알게 합니다. 그녀가 남편의 그 행동을 지켜보면서 아버지와 남편의 그 대화를 지켜보면서 얼마나 비참했고 초라했을지 짐작이 가죠.
7일 후에 라반의 제안으로 야곱은 라헬과 결혼을 하죠. 그런데 보면 라헬과의 결혼에 혼인잔치했다라는 이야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7년 동안을 학수고대 했겠잖아요. 두 사람이 그날을, 결혼식 할 그날을. 그런데 그냥 야곱의 방에 이렇게 들여보내진 거죠. 두 사람이 얼마나 분노했을까요? 우리가 상상할 수 있죠. 레아를 향해서 얼마나 분노했을지. 야곱은 어쨌든 이렇게 본의 아니게 시력이 안 좋은 여자. 그러니까 뭐예요? 레아를 볼 때마다 누가 생각났겠습니까? 자기 아버지가 생각났겠죠. 시력이 좋지 않은 아버지를 닮은 여인 레아와 자신의 어머니 리브가를 닮은 여인 라헬, 이 둘을 동시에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31절에 보면 야곱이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원문에는 레아를 증오하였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증오하는 아내가 된 것이에요. 졸지에. 그러니까 열등감을 벗어나고 싶어서 결혼식을 했고 결혼을 했는데 더 지독한 열등감을 안겨주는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결혼 생활이. 그런데도 야곱은 레아한테는 관심도 없어요. 그리고 라헬이라는 우상을 쫓아서 7년 동안 미친 듯이 일을 하죠. 그 7년의 시간이 레아에게는 어땠을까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31절에 놀라운 말씀이 등장합니다. 읽어보실까요? 여호와께서 보셨다. 이 표현인 성경에 이 표현이 나오면은 하나님이 간섭하기 시작하셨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구체적인 어떤 하나님의 액션이 이제 그 이후에 있게 되는 것이죠. 출애굽기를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고통받는 것을 보시자 하나님이 뭘 하셨습니까? 모세를 이집트로 보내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어떤 조치를 하셨냐면 레아의 고통을 보시고 레아의 태는 열고 라헬의 태는 닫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사랑받지 못하는 이 고통이 어떤 고통과 같다고요? 자녀를 낳으면 해소될 수 있는 고통으로 하나님은 보셨던 것 같아요. 공평케 하기 위한 조치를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레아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레아의 태를 열자 레아는 아들들을 낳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녀가 낳은 그 자녀들의 이름을 보면 이 여인이 자신의 마음과 이 고통을 그 이름에다가 얼마나 처절하게 고스란히 쏟아냈는지가 보입니다.
첫째 아들을 루벤, 둘째 시므온, 레위, 이렇게 이 아이들을 낳고 그녀가 지었던 이름들을 보면요, 그녀가 자녀들을 어떻게 생각했는지가 보이는데요. 아들들 이름마다 계속 뭐가 등장하냐면 32절에 보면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33절에 보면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34절에 보면 내 남편이 나와 연합하리로다. 그러니까 이 아들이 생겼으니까 이젠 남편이 나를 사랑해 줄 거야. 남편의 사랑에 대한 집착이 이름마다 계속 등장합니다. 이것은 그녀가 하나님이 주신 선물마저도 자기의 뜻을 이루는 수단, 그러니까 자기 남편을 뭐예요? 자기에게로 끌고 오는 수단으로 여기고 있음을 보여주죠. 우리와 좀 비슷하죠. 고대 사회에서 여성의 존재의 의미는 아들을 낳아야가 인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레아는 아들들을 낳은 것을 통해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루벤을 낳았고 시므온을 낳았고 그 다음에 레위까지 낳았어요. 셋까지 낳았어. 그러니까 셋 낳고 뭐라고 말합니까? 이제는 네가 나와 연합해야 되는 게 맞지 않냐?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여러분, 성경에서 3은 어떤 수인가요? 3은 완전수입니다. 완전수. 그러니까 레아가 생각할 때 나는 이제 나의 가치를 완벽하게 너에게 증명해냈다라는 뜻이에요. 나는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나의 가치를 완벽하게 증명해냈어. 그러니까 네가 나에게 연합하는 것은 당연해 라는 것을 말을 하죠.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그럴수록 야곱은 라헬에게 더 연민을 느낍니다. 아무것도 갖지 못하는 라헬에게 더 연민을 느끼고 그것을 바라보는 레아는 정말 고통스러웠겠죠. 그런데 레아가 여러분 알지 못한 것이 뭔가요? 야곱은 절대로 그녀의 사랑에 대한 목마름을 채워줄 수 없다는 것이죠. 이 세상 그 누구도 그녀의 근원적인 갈망을 채울 수 없습니다. 하나님 외에 어떤 우리가 특정 대상이라든가 부라든가 명예, 이런 것들에 집착하는 것이 무서운 이유가 바로 그것이죠. 우리가 사랑하는 대상들은 우리보다 훨씬 작아요. 우리는 그것보다 훨씬 크죠, 가치가. 그렇기 때문에 그것들은 우리를 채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그것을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대 세계에서 자녀 이름은 보통 아버지가 짓습니다. 그런데 계속 이름을 레아가 짓죠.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야곱이 자식들을 향해 얼마나 무관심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선물이자 잘 돌봐야 하는 하나님의 기업이죠. 특히 부모 중에서 엄마는 아이들 내면에 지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그런데 레아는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기업인 자녀에게는 관심이 없고 뭐에만 관심이 있나요? 계속 남편을 향한 자기의 갈망, 자기 서러움, 자기 한만을 아들들에게 그대로 투사합니다. 이런 엄마에게서 자란 아이들, 특히나 여기서 아버지까지 정말로 무관심해서 이들이 방치된 채로 자랐다면 그 아이들이 온전한 삶을 살지 못하고 엄청 불행한 삶을 살았을 것이라는 것은 우리가 자명하게 알 수 있는 일이죠. 실제로 레아는 이후에 자녀들로 인해서 엄청난 아픔을 겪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또 딸 디나까지 참 충격적인 일들이 이제 창세기에 많이 나오죠. 그중 저는 이 루벤의 이야기가 가장 아프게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루벤의 이야기 속에는 이 어린 날의 제 모습이 있기 때문입니다. 루벤이 소년 시절에 어머니에게 합환채를 가져다 주는데 이 합환채라는 식물은 성과 관련된 식물이고 최음제로 주로 쓰이는 식물입니다. 이 식물을 어린 소년이 캐왔다라는 것이 예사롭지가 않은 일인 것이죠. 그는 정말로 엄마가 사랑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이 아픔을 아이 때부터 뼛속까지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엄마가 아빠에게 사랑받았으면 좋겠고, 그래서 누구보다 엄마를 지키고자 그 열망으로 그 합환채를 가져온 것이죠. 그가 이후에 이제 서모와 이렇게 간통한 일이 있잖아요. 서모와의 간통도 이런 맥락이다라고 학자들은 봅니다. 왜냐하면은 이 서모와 간통한 그 이야기가 언제 등장하냐면 라헬이 죽은 직후에 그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니까 성적으로 방종해서 빌하를 범했다라기보다는 빌하가 라헬 대신 본처의 역할을 하지 못하도록 확실히 대비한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아버지의 권위에 도전했고 아버지의 권위를 약화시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도 어떻습니까? 왕위를 찬탈하고 난 후에 아버지의 여인들과 동침하죠. 이것도 그와 같은 맥락인 것입니다. 그래서 루벤이 아버지에게 가졌던 분노와 어머니를 지키고자 했던 책임감이 얼마나 컸는지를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반증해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 가슴 아픈 이야기죠. 우리 삶 속에서도 형태만 다를 뿐 이런 부모의 무관심과 상처, 잘못된 양육으로 고통받는 자녀들이 엄청 많습니다. 부부 관계가 불행한 가정일수록 자녀에게 자기 욕망을 투사해서 집착하고, 그래서 자기도 자기 자녀도 온전히 살아갈 수 없도록 만드는 일들이 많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비록 성숙하지 못한 양육을 하고 우리가 왜곡되게 삶을 바라봐서 아이들을 아프게 하지만 하나님은 그 중에서도 우리의 자녀들을 포기하지 않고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는 믿음의 자녀들로 그들을 이끌어 주신다는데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레아의 자녀들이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의 자녀들은 정말 문제가 많은 아이들이었어요. 정말 개차반 같은 아이들이었고, 그런데 그들을 하나님께서 그대로 두지 않고 인생의 많은 우여곡절 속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빚으셨고 끝내 12지파의 기둥들이 되도록 역사하시죠. 여기에 우리의 이제 소망이 있다 할 수 있습니다. 35절을 보면 레아가 넷째 아들을 낳고는 내가 이제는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라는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처음으로 아들의 이름에서 남편이 빠진 것이죠. 굉장한 변화입니다. 아이 안에서 남편만 보았는데 이제 아이 안에서 누가 보입니까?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더는 아이를 어떤 수단으로 또 자기 보지 않고 뭡니까? 그 아이 자체를 찬양하고 있는 삶을 봅니다. 그리고 이 유다라는 이름에는 찬양을 계속하리라 라는 이 결단의 의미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떻게 그녀가 이런 놀라운 변화를 가지게 되었을까? 이것은 그녀가 지은 자녀들의 이름, 그 이름에서 이 그녀의 신앙에 점진적인 변화가 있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감지할 수 있는데요. 레아의 이런 신앙의 점진적인 변화는 우리의 영적인 성숙 단계를 또 그대로 보여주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먼저 우리의 영적 성숙의 시작은 어디에서 시작됩니까? 31절에 보면 하나님이 사랑받지 못하는 레아를 보시고, 우리의 변화는 하나님이 보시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남편도 아버지도 그 누구도 그녀에게 관심이 없었을 때 하나님이 그녀를 보십니다. 그리고 그녀의 인생에 깊이 개입하자 그녀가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녀는 아이를 낳고 뭔가 하나님이라는 분이 나를 도와주는 게 아닌가를 막연히 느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쉽게 임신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 남편이 믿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셔서 나를 도와주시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시므온을 낳고는 하나님이 자기의 고통을 듣고 계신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뭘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라고 말했다는 것은 자기가 하나님께 자기의 심정을 토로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죠. 그리고 또 뭘 알게 합니까? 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듣고 계신 하나님. 그러니까 더 가까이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다는 것을 그녀가 느낀 것입니다. 그런데 그랬던 이 레아가 셋째를 낳고는 또다시 남편과 연합을 갈망합니다.
오락가락 하는 것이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이제 막 이렇게 신앙에 가다가 이 정도면 됐지 않아? <laughs> 이러듯이 레아가 자기가 완벽하게 모든 것을 갖췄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정도면 됐잖아 라고 좀 멈췄던 것 같아요. 그런데 남편은 계속 냉담한 반응을 보였고 이제 그것을 보다가 뭘 느꼈을까요? 아, 내가 어떤 완벽한 조건을 갖춰도 남편은 나에게 올 수 있는 사람이 아니구나. 자기 한계를 느끼기 시작한 것이죠. 자기 한계를 느꼈으니까 어땠을까요? 자기가 사랑했던 것들을, 사랑했던 야곱을 내려놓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했죠. 어떻게 알 수 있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고백이 언제 나옵니까? 뭔가 하나님을 깊이 새롭게 깨달아야만 나오는 고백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어떤 것도 소망이 안 된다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우리의 시선이 주께로 고정되며 찬양이 나오죠. 레아는 하나님만이 자기를 진짜로 봐주는 분이라는 것을 깨달았기에 이제는 진짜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이런 결단을 한 것이죠. 그럴 때 뭐라고 성경은 말합니까? 출산이 멈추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빚어가시는 신앙의 단계입니다. 더 많은 선물을 받아내려고 애쓰고 그것으로 내 가치를 증명하려고 끊임없이 수고하는 우리. 그런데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는 어떠해지나요? 공허해지고 슬퍼집니다. 또 그 불만족, 그리고 그 속에서 뭘 느낍니까? 채워도 채워도 아무리 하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되지 않는 것들을 통해서 자기 한계를 느끼고 그래서 내가 사랑했던 것들을 놓게 되죠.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진정 내가 추구해야 될 것이, 내가 추구해야 될 참 가치, 참 만족이 하나님뿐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고 우리의 집착을 끊어주셔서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십니다. 레아를 하나님은 그렇게 빚어갔고 오늘 우리도 그렇게 빚어가고 계십니다. 놀라운 것은 이런 지독한 열등감과 헛된 희망을 가졌던 레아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일으키셨다는 것입니다. 야곱만 이스라엘을 일으킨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녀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뭘 약속했나요? 많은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 다산의 축복을 최초로 성취한 여인입니다. 사라도 한 명밖에 낳지 못했어요. 믿음의 조상을. 리브가는 2명 낳았어요. 그것도 몇십 년이 걸렸어요. 믿음의 자녀를 낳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그런데 레아는 어떻습니까? 결혼과 동시에 4명을 낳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또 2명을 낳죠.
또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가 그녀의 아들 유다에게서 나왔고 하나님께 예배를 집도하는 레위 지파가 그녀에게서 나왔습니다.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 세상과 하나님을 연결해주는 이 제사장 지파가 아무도 사랑하지 않던 여인, 아버지도 남편도 동생도 그 누구도 좋아해주지 않았던 여인 레아를 통해 하나님의 그런 큰 뜻을 이뤄가셨다는 것이 여러분 우리에게 얼마나 큰 소망입니까? 우리 하나님은 강한 자를 주목하시고 강한 자를 쓰시는 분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처럼 이렇게 때로는 너무나 지독한 열등감과 자기 욕망과 자기 한계에 몸부림치면서 때로는 또 어리석은 선택을 하고 그러면서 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리라고 결단하는 우리들을 눈여겨보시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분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고 우리에게 구원의 소식이고 소망이고 감격인지 모릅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찬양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많은 우여곡절과 잘못을 저질렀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에는 여전한 문제가 있고 우리 자녀들은 어려움을 겪고 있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어떻게 멋진 이야기로 큰 이야기로 쓰여질지는 아무도 모른다. 이것이 바로 레아의 이야기가 들려주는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속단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는 다 끝난 것 같아. <laughs> 나는 안 돼. 이런 것들을 저도 그럴 때가 많은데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레아의 이야기가 우리의 이 작은 이야기가 얼마나 멋진 큰 구원의 이야기로 이어져 가는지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그녀가 한 것이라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녀가 한 것이라고는 그냥 하나님이 자기를 보고 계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자기 사정을 토로했던 것뿐입니다. 그리고 시선을 고정하면서 찬양했을 뿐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은 그녀의 인생을 통해 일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밤 우리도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 모든 것을 보고 들으시는 하나님께 여러분의 상한 마음과 삶을 마음껏 토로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함께 말씀을 나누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레아의 고통을 보시고 들으시고 도우셔서 찬양의 삶으로 이끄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저희도 이 밤 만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도 레아처럼 우리 안에 깊이 숨은 열등감, 욕망, 자기 한계와 소망을 주님께 토로하며 한 주간 가치 있는 존재로 인정받고자 했었던 우리의 아픔과 눈물들이 주 안에서 만져지는 시간이 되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 찬양받으시고 주의 뜻을 이루어 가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